바로 튀긴 거라. 또, 어, 또 시장, 시장에서 바로 튀긴 건 또 맛이 또 다르잖아. 고기 사이사이에 또 떡도 들었다잖아.
야네.
어. 아까 떡이 들은 게 있더라고. 이렇게 떡이 들었잖아, 이게.
어.
어, 떡이 들은 것도 있고, 일반도 있고, 이거 깻잎. 깻잎 들은 것도. 이렇게 떡 들은 거라.
그러면 생, 생 거하고 튀긴 거하고는 어떻게 다르지?
어, 그래서 이거 산 거잖아. 다 튀긴 거야, 어묵은. 여보.
우리가 살 때,
어, 다 튀겨서 나온 거야.
어, 그런 것도 또 왜, 아, 지금 튀겼다.
어, 금방. 금방 튀긴 거지.
음,
원래는 생, 이제, 생선 갈은 거랑 야채랑 해가지고,
음. 떡 쪽으로 끼어야 되나, 반대쪽으로 끼어야 되나?
어? 떡도, 어차피 떡이 그 공간에 다 들어있던데?
아, 그렇네.
하나가 딱 들었던데?
삼분의 일만 끼울까?
마음대로. 이게 떡이 들어서,
금방 딱 끼네.
어, 이거 하나에다 두 개 껴라. 아깝다.
하나에다가,
두 개를 껴봐라.
하나에다가 두 개 끼는 거는 상,
여기다가 넣어놓자고. 와, 너무 맛있지? 안 질기지?
음, 음.
와, 오늘, 음, 메뉴 선정 너무 좋은데? 홍합도 너무 맛있어. 음, 질기지가 않아. 음, 뭐지?
아까 비가 오다가 말다가 이랬나?
음, 음.
홍합도 요즘에 홍합이 철인가 봅니다. 음, 맛있어. 홍합. 초장 찍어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음.
먹어봐요. 이거 문어 물에 오래 놔두면 질겨지니까 얼얼얼.
음.
우와, 이렇게 큰 거 먹을래. 우와, 어떡해. 어우. 음, 음.
건져내볼까?
여기다 건져놓을까요?
음.
음, 좋아.
음.
음, 음, 음. 다른 게.
이도 건져내고 또 될까?
음.
그리고 먹는 거 보고 못 오나?
음, 막다르기니까.
음.
한잔해요. 음, 음.
짜나 맞아.
짠. 아우, 진짜 맛있다. 와, 술도 맛있고 문어도 맛있고. 음. 가덕도 천성항 근처인데 이렇게 작은 항은 또 처음 와봤어요. 이쪽으로. 뭐 가덕도가 작은 것 같아도 여기저기 볼 데가 좀 있네요. 음. 오늘 비가 와가지고 딱 진짜 이 홍합탕에 딱입니다.